우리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 그리고 삼십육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아멘. 우리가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께서 그에게 질문하신 그 질문의 내용이 이것이었죠. 강도 만난 자 이웃이 누구인가라는 질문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이웃으로 사랑해야 되는가의 관점이 있죠. 그래서 누구는 사랑해야 되고 누구는 사랑하지 않아도 되고, 그래서 이웃을 가르게 되죠. 우리의 사랑의 이웃의 목록들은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고 사랑받을 행동을 하는 그런 사람들의 목록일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진정 바라시는 것은 어려운 환난당한 이웃들에게 너희들이 이웃이 되어줄 수 있겠는가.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아주 어려운 형편에 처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기록이 되어 있죠. 헐벗고 굶주리고 주리고 또 옥에 갇히고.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이웃이 되어줬던 사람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하시는 평가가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그런 의미로 삼십오 절 삼십육 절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어려운 그리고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웃이 되어줬던 사람들에게 주님이 내리시는 평가. 삼십오, 삼십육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봐 옥에 갇혔을 때 와서 보았느니라. 어, 주께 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시죠. 어, 환난당하는 자 그리고 어려운 이웃, 이웃들에게 이웃이 되어준 그들을 향하여서 너희들은 나를 지극정성으로 돌봐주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에 대한 반문이 그 다음 계속 연속으로 나와 있죠. 우리는 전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저들이 살아생전에 주님을 만난 일도 없었는데 어떻게 주님 헐벗으신 것을 또 굶주리신 것을 우리가 어떻게 돌볼 수 있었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사십 절에 아주 명료하게 정의 내리시는 주님의 말씀이 있죠. 사십 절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사십 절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어, 환난당하는 자, 어려운 이웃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하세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그 사마리아인의 비유, 누가복음 십 장의 말씀과 연결을 한다면 이런 아주 엄청난 이야기가 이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죠. 어려운 사람에게 이웃이 되어준 사람은 결국은 예수님께 이웃이 되어준 사람이다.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환난당하는 자에게 이웃이 되어준 사람은 결국은 주님께 이웃이 되어준 사람이다. 그래서 이들에게 주님께서 하시는 아주 극찬이 뭐냐면 삼십사 절입니다. 삼십사 절에 보게 되면 그래서 너희들은 이것이 합당하다고 얘기하시죠. 삼십사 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에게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아, 복받을 자들이여. 참 복 있는 자들인데 또 하나님의 복을 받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그런 존재들이다. 그렇게 얘기하세요. 왜냐하면 어려운 이웃들에게 이웃이 되어준 너희들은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웃이 되어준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래, 너희들은 아주 상이 크다. 너희들은 아주 복이 있다. 이렇게 선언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사마리아인의 비유의 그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줬던 그 사마리아인은 사실은 주님의 이웃이 되어줬던 인물이었다는 것이죠. 주님의 평가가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좀 더 충격적인 메시지가 왼편에 있는 염소 무리에게 주님께서 하신, 하시는 말씀이죠. 사십일 절부터 사십일 절부터 염소 무리, 왼편에 있는 염소 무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사십일 절 사십삼 절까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에 옥에 갇혔을 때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너희들 아무것도 안 했다는 거예요. 뭐를 악행을 저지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염소무리에게 그 말씀하시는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삼십사 절과 너무 상반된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사십일 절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근데 이들의 그 책망 듣는 내용을 보게 되면 아무것도 안 한 것뿐이에요. 그렇죠. 헐벗은 자에게 옷을 안 준 것뿐이에요. 안 한 거예요. 굶주린 자에게, 그리고 주린 자에게, 또 목마른 자에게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받아야 될 중요한 교훈이 뭐냐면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악하게 보신다는 거죠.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면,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악하게 된다는 거예요. 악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 그 강도 만난 자를 보고 지나친, 피하여 지나간 사람들이 둘이 있었죠. 누구입니까? 제사장과 레위인이었죠. 그리고 우리는 그들을 잊어버렸어요. 근데 주님의 평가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 강도 만난 자를 보고 피하여 지나간 사람들에 대한 평가가 이 평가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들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주님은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주받은 자들아. 마땅히 행할 일을 하지 않은 그들을 향해서 이런 지엄한 말씀을 하고 계신 거라는 거죠. 사십오 절에 그들을 또 의아하게 질문한 그 질문에 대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죠. 사십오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지 아니한 것. 그러니까 하지 않은 것 때문에 이들이 저주를 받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악행을 저지른 게 아니에요. 이들이 강도입니까? 여러분, 이들이 헐벗은 자와 굶주린 자, 목마른 자를 강탈한 강도들입니까? 그건 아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평가는 뭐냐면 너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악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악을 행해서 악한 자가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에. 그래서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하지 아니, 아니한 것이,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 때문에 이런 엄청난 책망을 듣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경향이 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결국은 악은 아니지 않습니까? 선은 아니더라도 악, 악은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변명의 여지를 우리는 가지고 살아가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건 그래도 악을 저지른 것보다는 괜찮지 않, 않습니까? 라고 하는 자기 변명의 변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그런데 주님은 악하다고 평가하시는 거예요. 마땅히 행할 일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그래서 사십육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사십육 절 결론부에 대한 말씀이죠. 사십육 시작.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이것은 구원의 문제와 관련이 있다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얻는 거 아닙니까? 맞죠. 믿음으로 구원을 얻어요. 그런데 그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어야만 된다는 거죠. 그게 야고보서의 말씀이에요. 살아있는 믿음은 뭡니까? 행함이 있는 믿음. 어떤 행함입니까? 환난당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웃이 되어주는 그 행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들에게는 그 결점이 다가 없다는 거예요. 행함이 없다는 거예요.
행함이 없다. 근데 우리는 너무 안주하고 있는 경향이 있어요. 하지 않았어도 주님 악은 행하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하지 않은 그, 그 스스로 만든 중간지대에 안전지대라고 생각하면서 거기에 머물러 있는. 그러면서 스스로가 변명하죠. 그리고 스스로가 위로하죠. 그래도 악은 저지르지 않고 살아가. 근데 주님의 평가는 아주 무소리만큼 지엄하게 내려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뭐 겁을 주기 위한 어떤 방편의 메시지가 아니라 적어도 적어도 우리는 하지 않는 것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 않는 게 중간이 아니고 그것이 어, 뭐 악은 아니지 않느냐라고 하는 이런 변명 속에서 살아갈 그런 상태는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평가하시는 것은 마땅히 행할 일을 하지 않는 것은 악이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여러분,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환난당하는 자, 어려운 이웃들에게 우리가 이웃이 되어주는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웃이 되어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환난당하는 자, 어려운 이웃, 이웃들에게 이웃이 되어줄 수는 없죠. 근데 우리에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 인생의 장에 허락하시는 이웃들이 있어요. 어렵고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실 때가 있어요. 세상의 모든 사람을 우리에게 붙여주진 않죠. 감당할 수 없으니까. 근데 교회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붙여주시는 그런 강도 만난 자들의 이웃이 되어져서 정말 주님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웃되어 드리는 그런 주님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한 가지 중요한 교훈입니다. 하지 않는 것은 악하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적어도 난 중간지대 아닙니까? 안전지대 아니라는 거예요. 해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하죠. 우리 시간 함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로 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환난당하는 자, 어려운 이웃들에게 우리가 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어줬던 사마리아인처럼 저들도 이웃 되어주는, 그래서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은 우리 주님에게 이웃 되어드리는, 우리 주님 돌봐드리고 우리 주님 섬겨드리는 그런 삶이 되어지도록, 그래서 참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넌 참 복되다, 그렇게 일컬음을 얻는, 그래 주님의 영생의 복, 복에 합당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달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이 악은 아지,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안전지대를 만들어 거기에 머무르려고 하는 그런 폐단의 인생을 하나님 청산하게 하시고 주께서 말씀하실 때 하지 않은 것으로 위안 삼지 말게 하시고 그것이 악임을 자각하고 청산하며 그 자리에서 일어나 작은 것 하나라도 우리가 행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 달라고 우리 함께 말씀으로 주 앞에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해 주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 하지 않은 것을 그냥 안전지대로 생각하고 적어도 악은 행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면서 안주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안전지대인 줄 알고 머무르는 성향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지 않은 것 때문에 저들이 심판받을 것에 대한 메시지를 저희들이 받습니다. 하나님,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을 또렷이 기억하고 경계로 삼아 하지 않은 것이 미덕이 아니라 그리고 그것이 안전지대가 아님을 기억하며 아버지, 저희들이 일어나 회개하며 작은 것 하나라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인생 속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강도 만난 자, 환난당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허락하실 때 그들에게 이웃되어주고 그리고 궁극적으로 주님께 이웃되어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는 안주하는 삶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진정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삶으로 주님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말씀의 비전처럼 마지막 심판날 양편에 서서 주님께 칭찬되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어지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가 헐벗었을 때, 내가 굶주렸을 때, 내가 주릴 때, 내가 목마를 때 나에게 입을, 입을 옷을 주었고 그리고 먹을 것을 주었고 마실 물을 주었다라고 칭찬을 듣는 그런 심령들이 되어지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한 번 더 기도할까요? 우리 율법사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었죠. 많은 성경 지식이 있었습니다. 율법의 핵심을 꿰뚫어 아는 그런 해박함도 있었죠. 그러나 그에게 결정적 문제는 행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모래에 집을 짓는 사상누각과 같은 인생을 살았던 그에게 주님 만나주시고 그에게 인생의 대변혁을 일으켜주시는 기회를 허락해 주시는데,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율법사와 같이 주님 만나게 하시고 주님과 대화하게 하시고 주님과 교제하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내 인생 일대에 주시는 그 변화의 기회를 하나님 아버지 부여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을 소홀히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일생일대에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하여 내 삶의 변화 계기가 되어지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 달라고 우리 합심하여 한 번 더 주님 앞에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율법사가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그의 해박한 성경 지식을 자랑했지만 그러나 자신의 인생의 그 문제, 심각한 문제에 직면하게 하신 주님의 그 만남이 있었던 것처럼 하나님, 저희들도 괜찮아 보이지만 세상의 눈으로, 나의 눈으로 괜찮아 보이지만 그러나 주님의 시각으로 나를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영안이 열릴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수 있는 억울함이 많으나 주님의 자녀로 작은 작은 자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오.
주님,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주님과 대화하게 하시고 주님과 교제하게 하여 주시어서 내 인생의 심각한 문제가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직면하게 하여 주옵시며, 아버지 하나님, 또한 아버지께서 저희들에게 실제로 말씀하신 그 음성을 듣는, 그래서 인생의 변화와 회개의 기회를 얻는 그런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세상은 알 수 없는 하나님 선물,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
아버지 하나님, 그 기회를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기회를 순종하는 자들, 우리 인생의 대변혁의 단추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시작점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행복이라오.
아버지 하나님, 환난당하는 자, 어려운 사람들에게 이웃이 되어주는 것, 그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이웃이 되어 드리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하지 않은 것 때문에 주님께 책망을 듣고 그리고 저주받은 자들이라는 그런 말씀을 들었던 그런 염소 편에 서는 자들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 경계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저들의 심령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작은 것 하나라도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주께 하듯 환난 당한 자, 어려운 이웃, 강도 만난 자를 저희들 잘 섬길 수 있도록, 돌볼 수 있도록, 그래서 궁극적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 되어지도록 주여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공동기도문으로 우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온전한 예배 회복이 있게 하소서. 생명과 진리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게 하소서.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의 시간이 되게 하소서. 신령과 진정한 예배가 되게 하소서. 성도 간의 사귐이 회복되게 하소서. 사랑으로 서로 교제하게 하소서. 말씀으로 서로 가르치고 권면하게 하소서. 성령 공동체를 형성하게 하소서. 온전한 지체가 되게 하소서. 서로의 성숙을 지원하고 돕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게 하소서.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소서. 제자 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섬김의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사랑으로 서로 섬기게 하소서. 주신 은사로 섬기게 하소서. 섬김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게 하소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명령을 수행하게 하소서. 국내 선교와 해외 선교를 힘있게 감당하게 하소서. 선교사님들과 협력하여 선교 사역을 감당케 하소서.
맡겨진 선교지마다 말씀이 흥하여 세력을 얻게 하소서. 교회전이 순적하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나님의 집에 대한 사모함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소서. 교회전이 필요한 모든 자원을 공급하여 주소서. 교회전이 모든 성도들에게 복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